비보 좌회전 너무 싫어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의 미션은 망원시장에 다녀올 거예요. 망원시장에 가서 이것저것 좀 사올 예정입니다. 아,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?
잠시 후 S방향 좌회전입니다.
꼬리 보이기 너무 싫어. 이런 상황에서는 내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는 게 맞았나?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어떻게 그럼 거기 서 있을 수가 없잖아. 그냥 조금 운전을 해서 가려고 일부러 그냥 내비를 무시하고 좀 돌아서 가고 있어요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제가 망원시장에 가는 거는 두 번째예요. 그때도 일단 운전해서 주변에 이제 갈 수 있는 운전 연습을 할 겸 운전해서 주변에 갈 수 있는 곳을 찾았는데, 망원시장이 거기 주민센터 쪽에 망원 주민센터가 주차장이 꽤 넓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여기 가서 이제 주차를 하고 하면 되겠다 해서 갔다가 시장을 보고 왔죠. 그래서 그때 반찬 가게가 있어서 반찬을 몇 개 사왔는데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도 망원시장에 차를 가지고 가서 반찬을 사오는 게 미션입니다. 그래서 거기 이제 떡갈비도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떡갈비도 사오고 싶은데 거기는 줄을 엄청 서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에 줄을 많이 서야 되거나 그러면은 떡갈비는 기다려서까지는 못 사오지 않을까 싶고요. 닭강정도 이제 맛있어 보이던데 닭강정도 사올 수 있다면 사오도록 하겠습니다. 주말이라서 주차장에 차가 많으면 어떡하지?가 지금 좀 저의 고민이에요.
아니 저렇게 지금 무단횡단을 당당하게 하시다니. 이 앞에 지금 미니쿠퍼가 있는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미니쿠퍼 사고 싶다. 제가 차는 진짜 이거 사기 전까지만 해도 사실 스파크가 뭔지도 몰랐어요. 차에 정말 관심이 없었어서 지나가다가 막 친구들이 저거 뭐다 이렇게 말해도 그게 이제 뭔지 모르는 거예요. 그게 비싼 건지 아닌 건지 그냥 BMW, 벤츠 이런 게 비싸다 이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사실 지금도 그런 친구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다 잘 몰라요. 근데 차를 사고 보니까 박으면 안 되겠다. <laughs> 그런 것들을 박으면 너는 이런 것들을 박으면 큰일 난다. 그래서 친구들이 알려줬어요. 이런 로고들은 조심해라. 근데 어쨌든 다 조심해야 될 거지만 <laughs> 특히나 이런 아이들, 이렇게 그려져 있는 아이들은 특히나 조심해라. 친구들이 이제 알려줘가지고. 근데 그러고 보니까 저 미니쿠퍼가 되게 예쁘더라고요.
300m 앞에
다음에 차를 사면은 저 미니쿠퍼를 사는 게 버킷으로 지금 방금 정했어요. 다음 차는 외제차를 사야겠다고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여기가 아닌, 벌써 망원동이구나. 너무 귀엽다, 저 미니쿠퍼. 얼마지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180m 앞 좌회전입니다.
여기 이렇게 서 계시면 저 같으면은 어떡하나요? 비보야? 비보 좌회전 너무 싫어. 나를 보호해줬으면 좋겠어. 앞에 쿠퍼 언니가 좌회전 할 건가 봐요. 따라가면 되겠다. 근데 스파크도 지금은 너무 좋아요. 저의 첫 차라서 그런지 귀여워. <laughs> 비보 좌회전이 너무 싫어요. 타이밍을 잡는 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. 빵을 해서 어쩌겠다는 거야.
어허, 만차라고? 어떡해? 헐. 아, 이게 다 주차장 가는 길이야? 대박 사건. 헐. 못 가겠다. 여러분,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<laughs> 망원시장은 포기하기로 했어요. 저거 못 가, 못 가. 만차래요, 이미. 평일에 와야겠다. 헐랭. 그냥 드라이브나 하다 들어가야겠는데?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하하, 대박 사건. 어떡하지? 못 가, 못 가. 여기 주차장이 좀 여러 군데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주차장은 지금 내비게이션을, 아니, 그만해봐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내비게이션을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. 아, 당황스러운데? 어떡하지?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아니, 그만 탐색하라고. 나 안 간다고.
안내를 종료합니다.